Hello everyone, 심또또입니다. 진짜 요즘 밴쿠버 물가 미쳤거든요. 너무 비싸서 싼 마트를 찾아서 왔습니다. 킴스마트가 학생분들한테는 오기가 좀 위치가 별로 안 좋기는 해요. 근데 가격이 다른 마트들에 비해서 정말 정말 괜찮습니다. 다른 마트에서 한 25만 원 장 볼 거 여기서는 10만 원 초반대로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서 여기까지 왔답니다. 그럼 한번 가볼까요? 김치, 저희는 킴스마트에서 김치 좀 자주 사 먹어요. 김치 한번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김치 2리터가 보통 16불? 이 정도 되고 가장 큰 4리터가 26불 정도 되네요. 주로 장은 남편이 보기 때문에 남편이 뭘 하는지 한번 같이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니 새송이는 2.49, 1,500원 정도 하네요. 해물버섯, 대파 하나당 3,000원. 샤브샤브를 위한 복초이랑 그리고 베이비 배추를 하나 구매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마늘, 다진 마늘도 팔고 저희 깐 마늘도 그냥 사서 찹해서 쓰기도 하거든요. 오늘 이번엔 다진 마늘을 구합시다. 고! 킴스! 브라운 판 계란이 하나에 10불, 10,000원입니다. 라면 가격을 보여드릴게요. 두 개에 10,000원입니다. 8봉지에 10,000원이에요. 그리고 신라면도 두 개에 10,000원입니다. 진라면이 좀 싸네요. 두 개에 9,000원 정도. 신라면 건면도 나와 있어요. 블랙도 있고. 종류는 있을 거는 다 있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냉동식품들입니다. 이제 냉동식품들 확실히 진짜 있으면은 음식하기 귀찮을 때 바로바로 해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만두를 하나 사겠습니다. 만두는 이번에는 사천식 납작 만두를 한번 먹어볼게요. 그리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소스들입니다. 핫팟 육수 소스거든요. 이게 훠궈 느낌이에요. 그래서 얘는 백탕, 얘는 소이 소스가 조금 살짝 검정 색깔인 것 같고 빨간 색깔인데 전 요즘 이 치킨 머쉬룸 되게 좋아요. 이거 꼭 한번 드셔보세요.
킴스! 남편이 삼겹살과 소고기를, 국거리 소고기를 샀네요. 저는 샤브샤브 램을 좋아합니다. 램을 먹겠습니다.
이거 먹을 거면 배추 사야 돼.
이쪽 파트는 다 싹 다 과자예요. 한국 과자 진짜 종류가 캐나다 거에 비해서는 <laughs> 진짜 종류가 많은 편이에요. 새로운 게 계속 나오잖아. 근데 여기는 업데이트가 없어요. 그냥 똑같은 거 계속 나오거든. 그냥 칩, 썬칩 딱 끝. 헉, 어머, 갈릭? 바게트 맛? 좀 이거 좀 땡긴데? 하나? 하나 해봐. 좋다. 오늘의 간식은 너다. 가자. 여기 김밥이 진짜 맛있는데 참치김밥이 그렇게 맛있어요. 요즘에 참치김밥이 안 나오는 것 같아. 근데 여기 김밥이 맛집입니다. 20% 세일이라네요. 네, 저는 오늘 안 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냉장 제품들이 싹 있어요. 진짜 없는 게 없죠? 심지어 저길 보면은 만두피도 팝니다. 제가 저번에 한번 이 쫄면을 한번 먹어봤거든요. 2개 5불. 진짜 이 면이 깜짝 놀랐어. 면이 되게 오래 삶아도 쫀득쫀득하고 차가운 물에 탁 담그면 바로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변하더라고요. 근데 은근 매워요. 비빔소스가 되게 맵더라고. 추천! 그리고 사실 제 남편이 지금 숙취에 쪄들어가지고 갈아 만든 배를 쓱 구매를 했더라고요. 킴스! 짠! 장을 보고 나왔습니다. 방금 100불 정도 나온 거 보셨나요? 이렇게 많이 봤는데 100불인 거면 지금 밴쿠버에서 지금 킴스마트가 매우 매우 싸게 잘 나왔다라는 증거입니다. 제가 이 정도 다른 데에 샀으면 아마 250불은 그냥 나왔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는 여러분 킴스마트 많이 오세요.